네, 반갑습니다. 빨간 약쟁이 여러분. 어, 여러분의 멘토이자 어, 연애 코치이자 라이프 코치인 어, 레, 레드필 코리아입니다. 아, 진짜 오그라든다. 쉣. 그래서 오늘의 사연은 어, 재수학원에서 사랑에 빠진 한 학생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이분이 이제 오월 삼십일에 저한테 메일을 보냈었는데요. <laughs> 이미 지금 시월이 다 돼버렸죠, 그죠? 어, 지금쯤이면 이제 수능 막바지일 텐데 지금쯤 어떻게 됐을지 좀 궁금하네요. 안녕하세요. 유튜브로 알고리즘으로 알게 되었다가 너무 재미있어서 영상을 하루 만에 열 개 정도 보게 된 스무 살입니다. 어, 당신이 내 영상이 재밌는 이유는 내가 영상을 개쩔게 잘 찍어서도 있지만 사실 당신이 지금 수험생이기 때문이지. 영상을 주로 구독하는 사람들이 고민이나 사연을 보내주셔, 보내주시면은 방향을 제시해 주시는 것 같은데 한번 보내본대요. 어, 일단 이 남자는 자기가 보기에는 레드필 용어로 베트남인 것 같답니다. 그래서 저는 남중 남고를 나와서 여자랑은 접촉할 기회가 없었습니다. 이것은 비겁한 변명이 아닙니다. 사연자분. 본인이 비겁한 변명이라 적어놨는데 어떡합니까? 남중 남고를 나온 걸. 키는 신검 기준 백육십구 점 팔이고 조금 마른 체형입니다. 룩, 게임, 머니 중 가진 거 하나도 없고요. 솔직히 잘생긴 얼굴 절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빠른 년생이고 현역 때는 전문대 성적이었으나 재수를 해서 지거국 공대 성적, 공대 성적까지 올-, 올랐고 삼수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재수학원을 다니는데 좋아하는 여자가 생겼습니다. 그 사람은 스물한 살 삼수생이고 저보다, 저보다 나이가 한 살 많은 누나입니다. 제가 작은 사람을 좋아하는데 키가 좀 작으시고 급식을 받는 시간대가 겹쳐서인지 밖에서 자습하면서 자주 마주치면서 점점 모를 호감이 생겼습니다. 부모님 등골 휘면서 N수를 하는데 파렴치하게 연애질이나 할 생각은 일절 접어둔 게 맞지만 이십 년간 응어리진 제 본능은 마음에 드는 이성을 놓치기 싫단 마음으로 잠식당했습니다. 그죠? 호르몬의 노예가 된 것이죠. 그죠? 결국 친해져보고 싶다는 마음에 공부를 하고 있을 때 툭툭 치면서 마이쮸를 줬고 받을 때 찡긋 웃으면서 고맙다고 할 때 마음이 녹는 줄 알았습니다. 하고 괄호치고 히읗을 적어놨어요. 굉장히 로맨틱한 남자입니다. 오호. 우리 레드필 채널에 있는 아주 그냥, 어, 달쿠다른, 어, 이제 멘탈이 달쿠다른 상남자들과는 아주 다른 순진한 이런 아세이 청년이 지금, 지금 사연을 보냈습니다. 마이쮸랑 초콜릿을 일주일간 두세 번 정도 준 후에 번호를 달라 했을 때 흔쾌히 내주더군요. 솔직히 그 순간 아 이건 됐다라고 생각을 하며 바로 그날 밤 연락을 시작했습니다. 그 사진을 첨부합니다. 레드필님만 봐주세요라고 적어놨는데 아 이거 뭐 읽, 읽, 읽지 말아달라는 얘기예요? 아니면 뭐 스크린샷을 띄우지 말아달라는 얘기야? 어, 스크린샷은 띄워도 된, 띄우면 안 되는데 뭐 읽은, 읽는 건 괜찮아요? 왜냐하면은 우리 시청자분들도 우리 다른 형아들도 뭐 사연자분이 뭔 짓을 했는지 알아야지 좀 내용을 이해를 할 텐데 어, 굉장히 카톡 내용을 보니까 아 이걸 카톡 내용을 알려주고 싶은데 일단 저만 보겠습니다. 음.
솔직히 여자랑 톡을 안 한 지 너무 오래돼서 말투도 찐따 같고 삐걱대는 제 모습이 너무 한심했고 어, 말 걸 게 있냐는 등의 선을 긋는 말투를 쓰시길래 내가 너무 들이댔나 하는 살짝 싸, 싸한 기분을 받았는데 아니나 다를까 다음날부터 저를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급식을 늦게 나오고 밖에서 공부도 잘 안하고 제가 학원에서 마주치면 뭔가 피하는 듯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제가 키도 작고 말라서 알파로서 매력이 너무 없어서 저런 급격히 친해지라고 했던 게 문제였을까요? 아무리 생각해도 저, 저에게는 하이퍼가미를 자극할 만한 요소가 없는 것 같고 저 일 이후에 공부도 손에 잘 잡히지 않습니다. 상대방이 스물한 살이라서 공부에 전념해야 해서 저를 멀리하려는 걸까요? 아니면 베트남 같은 제 찌질한 모습 때문에 피하려고 했던 걸까요? 그리고 태도를 고친다면 다시 들이댈 기회가 있을까요? 특이사항이 있다면은 그녀는 레드필님이 red flag라고 하시는 아이돌을 살짝 많이 좋아하시는 분인 것 같습니다. 알파남들을 보다 보니 눈이 높아져서 저 같은 건 성에 안 차는 걸까요? 두서없는 글이고 유튜브 컨텐츠로 쓰기에 적절하지 않은 사연이라 읽어주실지 모르겠지만 읽었어! 음, 여러분들의 멘토 레드필 코리안을 읽어줍니다. 어, 영상으로 만들기 좀 그러시면 답장으로라도 해결책, 바뀌어야 할 점을 제시해 주시, 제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어, 뭐 내가 뭐 간단하게 그냥 얘기를 할게요. 간단하게. 어, 우리 사연자분은 지금 시월이 됐는데 장담컨대 이 여자분이랑 잘 됐을지 좀 의심스럽습니다. 만약에 스스로 뭔가 무슨 행동을 했는데 이 여자랑 잘 됐다면은 어, 정말 제가 방송에 한번 초대를 해가지고 썰을 들어보고 싶고요. 그러나 저는 제 전재산의 삼분의 일을 잘 안 됐다에 베팅을 하겠습니다. 그 이유를 지금부터 설명을 하겠습니다. 어, 일단 사연자분이 결정적으로 실수를 한 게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이 뭐든지 맥락이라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앤드류 테이트가 찍은 방송 중에 저한테 굉장히 인상 깊은, 어, 저한테 굉장히 인상을 남긴 발언이 있는데, 어, 그냥 걔가 한 말을, 어, 우리 쪽으로 번역을 하자면은 연애는 타이밍이다입니다. 연애는 타이밍이다. 어, 근데 저는 연애는 타이밍이다라는 말을 참 동의를 해요. 어, 정말 그 타이밍이 딱 맞을 때, 여자가 딱 외로웠을 때, 여자가 남자가 필요한 타이밍일 때, 그런 맥락과 상황과 환-, 환경에 따라 가지고 그런데 내가 딱 포착이 되는 순간이다 하면 그렇게 연애가 쉬울 수가 없어요. 농담 아니라 진짜 막말로 내가 이런, 이런 걸 해본 적은 없지만 아마 정말 무슨 연유로 오늘은 그냥 아무 남자한테 몸을 의탁하고 싶다라고 느낌이 든 여자가 있, 있다면은 어, 내가 술 좀 마시다가 술 한잔 사주면서 오늘 저랑, 오늘 저랑 같이, 오늘 저랑 같이 있을래요? 라고 얘기를 해도 바로 오케이가 떨어질 수 있는 그런 시츄에이션이 벌어진단 말이야. 근데 지금 우리 사연자가 있는 환경은 전혀 그렇지가 않죠. 굉장히, 어, hostile하죠. Hostile. 굉장히 적대적이란 말이야. 일단 사연자분 본인이, 어, 기본적으로 가진 게 없습니다. 제가 확실히 얘기할 수 있는데 남자는 기본적으로 가진 게 없으면은 여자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Look, money, status, game 중에 단 하나의 기둥이라도 만렙을 찍던가 최소한, 아니면 그 네 가지 기둥을 골고루 갖추던가 그 중에 몇 기둥을 잘 갖춰가지고 상쇄를 해야 되는데 마찬가지죠. 여자도 마찬가지야. 얼굴이 예쁘던가 몸매가 좋던가 다 있으면 좋은데, 어, 몸매가 안 좋으면은 뭐 골반이 있던가 뭐 아니면 가슴이 있던가 뭐 둘 다 있으면 좋은 거고 뭐 아무튼 그런 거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남자도 남자의 경우는 특히 아무것도 없으면은 절대 여자를 사귈 수가 없습니다. 음, 적어도 고등급 여자는 못 사귀어요. 굉장히 낮은 레벨의 여자는 사귈 수도 있겠지.
근데 지금 사연자분은 본인이 말씀하시다시피 어, 어, 제가 좀 아픈 부분을 얘기하는 걸 수도 있지만 키도 대한민국의 평균보다 약간 못 미칩니다. 그리고 운동도 안 해가지고 몸도 말랐다고 표현을 했고요. 그리고 아마 제, 저도 어, 그런 친구들을 많이 봐서 아는데 재수학원 다닐 재수, 재수학원을 다니고 있다면은 어, 몸, 몸에 살이 많이 쪘을 가능성도 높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당신이 재수학원을 삼수를 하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당신의 스테러스와 잠재적 가치와 미래의 가치가 전혀 없다는 식의 이미지를 주는 것을 방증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재수학원에서, 절대로 재수학원에서 어, 여자를 쉽게 사귈 수가 없는 거예요. 당신이 정말 핵 존잘 키 크고 킹카이지 않는 이상은. 즉 재수학원 같은 그런 hostile한 상황에서, 재수학원은 뭐예요? 재수학원은 어, 지옥도입니다. 지옥도. 어, 어제 방송에서 내가 라이브 할 때 어, 제가 좀 관련된 얘기를 좀 했었는데 어, 대한, 어떤 분이 나보고 이제 대한민국에서 고졸로 살면 안 되냐고 물어보시더라고. 근데 나는 반대를 했고, 거기서 내가 좀 방송에서 자세히 좀 대충 좀 입을 털긴 했지만, 대한민국의 그 재수학원이란 곳은 여러분이 그 비인간과 인간의 경계를 넘나드는 그런 어, 생존의 구역에 놓인 곳입니다. 음. 특히 남자는 가치를 증명해, 증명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더더욱 그렇지. 그리고 그 여자도 지금 가만 보니까 N수잖아. 첫 번째 재수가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자 입장에서도 지금 여기서 어, 남자, 남정네질을 할 시츄에이션은 아닌 거야. 근데 여러분이 공시생 카페나 그런 거 보시면 알겠지만, 물론 공시생이 받는 압박과 어, 수험생이 받는 압박은 차원이 다르긴 합니다만, 여자도 그런 굉장히 힘들고 지친 환경에 있을 때는 기댈 수 있는 남자를 원합니다. 그래서 어, 사실 사연자분이 아예 연애를 못하는 상황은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지금 이 두 가지를 섞어서 얘기해 줄 건데, 사연자분이 일단 결정적으로 실수를 한 거는 일단 이 부분이지. 일단 이 맥락을 이해하지 못하고 무턱대고 들이댔다는 거. 음, 그리고 너무 급하게 들이댔다는 거. 그리고 세 번째로 어, 들이대는 방법의 디테일한 부분에서도 굉장히 좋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걸 나눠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맥락이 안 좋은 건 내가 지금까지 설명을 했고, 이런 재수, 재수학원이라는 상황과 당신의 status와 룩머니 status 게임을 조합해서 설명을 했고, 두 번째, 너무 성급했다. 이게 뭐냐면 내가 이 성급함이 어디서 느껴지냐면은, 마이쮸랑 초콜릿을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준 후에 번호를 달라고 했을 때 흔쾌히 내주더군요. 솔직히 그 순간에 아 이건 됐다라고 생각하며 바로 그날 밤 연락을 시작했습니다. 아 이건 됐다. 아 이건 됐다. This is it. <laughs> 아, 참 급합니다. 그죠? 뭐가 돼요 되긴. 자신감은 좋습니다만 이건 굉장히 급하다는 신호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제가 구체적으로 들이대는 방법도 문제가 있다고 했는데, 아씨 갑자기 메일이 날라갔어. 아, 이메일이 날라가 버렸어요. 개 어이없네. 아무튼간에 어, 뭐 대충 기억을 더듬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아마 카카오톡 내용 중에 그런 내용이 있었을 거예요. 음, 말 걸어도 돼요. 말 걸어도 돼요. 그거 되게 되게 블루필 메라 첨프 같은 발언입니다.
이미 번호를 준다는 것 자체가 말을 걸어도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전반적인 제가 지금 카톡 내용이 전반적으로 내가 하나하나 찝으면서 얘기할 수는 없는데, 제가 카톡을 읽었을 때 전반적으로 지금 사연자분은 어, 전혀 리드를 하지 못하고 있고, 무엇보다 내가 여자를 만나본 경험이 거의 없고, 어, 무엇보다 어, 굉장히 저자세로 어, 내가 하나하나 다 허락을 구하고 알아서 눈치껏 하고 그래서 그런 걸 못한다는 게 전반적으로 전체 뉘앙스에서 드러나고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이 번에서 얘기했듯이 사연자분은 지금 성질이 너무 급해요. 성질이 너무 급해가지고 처음 천천히 단계를 쌓아나갈 생각을 하지 않고 바로 뭔가 썸씽을 일으키려고 했기 때문에 이 여자가 차단을 한 겁니다. 아마 솔직히 이 누나 입장에서는 사연자분이 굉장히 좀 싫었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나는 지금 내 재수 공부하기도 바빠 죽겠고 내가 내 지금 받는 스트레스도 많은데 이제는 이 내가 했죠. 여자들은 관계 지향적이라고. 이제는 어? 생판 얼굴도 모르고 관심도 없었던 남자의 눈치까지 봐가, 봐가면서 걔랑의 관계가 막 갑분싸되기 싫어가지고 자, <laughs> 전혀 자, 자연스럽지, 자연스럽지 않고 다 티가 나는데도 불구하고 자연스럽게 당신과 급식을 같이 먹을 시간을 피하고 자연스럽게 당신과 마주할 시간을 피하고 자연스럽게 당신과 부딪힐 사건을 피하는데 그 여자의 씨피유를 또 할당을 해야 된다는 사실 자체에 굉장히 분노했을 것이야. 그러니까 당신이 굉장히 짜증났겠죠. 그래서 원래 내가 사연자분이 어떻게 해야 됐었는지 알려줄게요. 다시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재수학원에서 여자랑 사귈 수 있어요. 오히려 재수학원 같은 환경이 여자를 만나기 좋은 환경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첫 번째, 어, 재수학원이란 상황, 상황 자체가 이미 남자한테는 loser라는 신호예요. 그러니까 status가 없다는 신호고, 특히 삼수생이라는 얘기는 핵노답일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거꾸로 얘기하면은 이 여자가 당신을 알아가는 와중에 야, 그래도 얘가 공부를 잘해가지고 서울대생에 들어갈 수 있겠는데? 야, 씨, 얘가 공부를 잘해가지고 저희 고려대는 가겠는데? 하면은 그런 식의 핑계로 누나랑 친해질 수 있겠지. 누나, 제가 수학 일 등급인데 뭐 물어, 물어, 궁금한 거 좀 막히는 거 있으면 저한테 물어보세요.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 누나, 저 영어를 잘하는데요. 뭐 모르는 거 있으면 저한테 말해드릴게요. 실제로 제가 이거 한 말입니다. <laughs> 아무튼 간에 그리고 근데 지금 사연자분은 처음에는 전문대 들어갈 실력이었다가 지금은 이제 지구어국이라고 얘기했잖아요. 뭐 지구어국도 꽤 좋은 학교긴 한데 아무튼 다 떠나가지고 사연, 사연자분이 그런 식으로 뭔가 기댈 수 있는 사람 또는 미래가 있는 남자, 기댈 수 있는 남자, 즉 룩이 되거나 이 남자 재수학원에서 만났는데 나보다 나이도 어리지만 키 크고 잘생기고 몸도 좋고 내가 그냥 딱 봐도 기분이 좋고 친해지고 싶다 라는 신호를 줬거나 아니면 최소한 머리가 좋거나 어, 기본적인 건 다 평타를 치고 머리가 좋거나 그래서 야, 이 남자는 내가 같이 알아줘도 좀 가치가 있겠는데? 얘 공부 되게 잘하는데? 공부만 잘하는데 그 너드 같은 게 아니라 어, 되게 애가 좀 센스도 있고 애가 좀 남자다운데 공부도 잘하는데? 좀 친해지고 싶은데? 최소한 섹슈얼하지 않더라도 얘를 알아둬서 나쁠 건 없고 얘랑 친하게 지내면은 내가 재수학원 다니는데 이익은 되겠는데 라는 차원에서 당신과 지속적으로 연락을 하고 싶은 쾌를 줬어야 돼. 알겠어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사연자분 스스로를 좀 돌아보라고. 나는 기댈 수 있는 남자였나, 이 누나한테.
어? 나는 이 누나한테 기댈 수 있는 남자였나? 그걸 돌이켜봐야 됩니다. 내가 기댈 수 있는 튼튼한 거목이었나? 내가 기댈 수 있는 튼튼한 거목임을 보였나? 이미 삼수를 하고 있고 지금 성적이 그렇게 막 일 등급이 나오는 상황도 아닌 상황에서 어, 삼수를 하고 있는 사람이 본인이 말씀하신 것처럼 여자한테 먼저 추궁덕 됐다는 사실 자체가 여자한테는 red flag예요. 여자 입장에서는 아, 얘 지금 이런 상황인데 지금 나한테 지금 작업을 거는 거야? 아, 뭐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고. 오히려 여자 쪽에서 내가 방해가 되진 않, 않 내가 방해가 되진 않, 않을까. 내가 이 남자랑 친해지고 싶은데 이 남자가 나를 좀 나쁘게 보지 않을까. 이런 식의 걱정이 되면서 여자 쪽에서 먼저 저자세로 들어가가지고 여자 쪽에서 나한테 그 validation, 나한테 허가를 얻는, 나한테 허락을 받는 식의 그런 식의 구도로 들어가야지 그게 프레임을 장악하는 연애고, 그리고 재수학원 같은 그런 가혹한 환경에서는 그런 식으로밖에 연애가 진행되지 않는 거예요. 즉 결론적으로 얘기해서 당신은 첫 번째 지금 많은 자원들이 부재돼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어, 대전략도 틀렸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안 된 거예요. 그리고 아마 이거를 본인이 깨닫고 행동을 바꾸지 않았다면 지금까지 안 됐을 거예요. 제가 해드리고 싶은 충고는 지금 재수학원에서 연애 같은 거 생각을 접으시고요. 그리고 본론부터 가장 본인한테 중요한 입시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Monk mode로 들어가세요. Monk mode로. 입시에 집중을 해가지고 최대한 남자가 삶에서 얻을 수 있는 첫 번째 status인 학력이라는 status를 맥시멈으로 끌어올려가지고 사수를 하는 불상사가 없도록, 그리고 삼수씩이나 했는데 어느 대학 들어가서 창피하지 않다라는 인식이 생기도록. 왜냐하면 남자는 군대도 가야 되니까. 그런 식으로 하시고요. 그래서 좋은 경험 했다고 생각하고, 대학 가면은 신입생, 새내기, 요즘 이제 코로나 풀렸잖아. 새내기, 새터, 뭐 엠티 이런 것들 기타 등등 해가지고 뭐 술 먹을 자리 많고 여자랑 만날 자리 많아요. 아, 근데 또 공대 간다 그랬죠. 아이씨, 또, 또 그, 공대 중에서 또 화공 가면은 많다는 얘기를 내가 어디서 주워 들은 적이 있는데, 생물이랑. 어, 잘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많지 않다면은 어, 또 재수 없으면 또 어, 친구들하고 끝나면은 수업 끝나면 피씨방 가서 롤이나 하는 그런 식의 이제 어, 롤창 인생이 될 수도 있는데, 어, 부디 대학에 갔는데 좀 놀 줄 알고 꾸밀 줄 아는 멋진 친구가 있길 바라고요. 그리고 그 멋진 친구와 친해져가지고 깊은 우정을 쌓고 함께 윙맨이 돼가지고 좀 여러 가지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그런 식의 기회가 되는 환경이 펼쳐졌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이미 지금 시간도 많이 늦었고 지금 밥도 먹으러 가야 돼가지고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피스.